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구인공고에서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 여성친화 생활 밀착형 일자리 자격증, 중장년 재취업을 위한 자격증을 비롯한 유형별 다양한 국가기술 자격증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본인에게 해당되는 내용 알아두셨다가 설명란의 링크 통해서 자료 다운받으셔서 더 자세한 사항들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소개해드렸던 자격증들과 중복되는 부분들도 많지만 이번에는 얼마 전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발간한 알아두면 유익한 생활 밀착형 국가기술자격증 정보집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작년부터 구인 및 취업 수요가 높은 국가기술자격증 정보집을 발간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28가지 종목이었다가 올해 4가지 종목이 추가돼서 32가지 종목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32가지 중에 산업안전 산업기사만 실무경력 2년, 전문대졸 이상의 자격 조건이 있고 나머지 31가지 자격증 모두 나이, 학력 제한 없이 누구나 응시 가능한 국가기술 자격증이기 때문에 제목처럼 생활 밀착형으로 구직자를 비롯해서 직장인이나 주부님들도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과 같이 크게 6개 종목으로 구분했고요. 관심 있는 종목을 찾고 나서 종목명은 가나다 순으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PC에서는 컨트롤 F 누르고 단어 검색하면 찾을 수 있는 기능 아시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6개 종목별로 대표적인 자격증 하나씩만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예전에 인기 있는 자격증과 취업 잘 되는 자격증 영상에서 구인공고에서 가장 많이 요구하는 자격증 1위는 운전면허증, 2위는 요양보호사, 3위는 사회복지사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요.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서는 지게차 운전기능사가 구인공고가 가장 많은 자격증 1위였습니다. 지게차 운전기능사 내용을 보면 기본적인 시험 정보와 알아두면 유용한 사이트, 그리고 2020년 합격 현황이 나와 있는데요. 구인공고가 많은 만큼 32개 종목 중에서 응시 인원이 압도적으로 가장 많았고 응시자 수 8만 7천여 명에 합격자 수도 4만 명이 넘어서 어쩌면 레드오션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그만큼 수요가 꾸준히 많다는 뜻이겠죠. 반면에 유사한 종목인 컨테이너 크레인 운전기능사를 보면 작년 한 해 응시자 수 459명에 합격자 수가 163명밖에 안 되네요. 합격자 수는 적지만 수출입이 활발한 우리나라에서 인기 있는 직업으로 컨테이너 터미널 하역 장비 중에서 가장 기본적이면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회사별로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먼저 트레일러 운전기사 경력을 쌓은 다음에 사내 시험을 통해서 타이어로 움직이는 트랜스퍼 크레인 기사로 일정 기간 근무를 하고 이후 다시 시험을 통해 컨테이너 크레인 기사로 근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성 친화 생활 밀착형 일자리 찾기 자격증 중에서는 2022년에 처음 신설되는 제빵산업기사를 응시하기 위한 자격 조건인 제빵기능사 자격증을 보겠습니다. 얼마 전 내년에 처음 신설되는 국가 자격증으로 제빵산업기사 자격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나라에는 현재 빵을 만드는 자격증은 제빵 기능사가 유일합니다. 하지만 빵의 소비가 늘어나고 대중들의 취향이 더 다양해지면서 취업뿐만 아니라 취미로도 제빵 자격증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고 있고 그 흐름에 발맞춰서 한 단계 높은 자격증인 제빵 산업기사가 내년에 처음 시험이 치러지는데요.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산업기사 자격증이 그렇듯이 같은 종목 기능사 자격증 소지가 응시 조건에 포함될 것이 거의 확실하게 예상됩니다. 관련 취업 분야는 국내 및 해외 유명 호텔 베이커리 사업부, 베이커리 프랜차이즈, 제과점, 식품 가공업체 등 우리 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일자리이고 창업하기에도 좋아서 여성 친화 생활 밀착형 일자리로 추천된 것 같습니다. 중장년 재취업을 위한 자격증은 다음과 같이 가장 많은 10가지 자격증이 추천됐는데요. 이 중에서는 필기시험이 없는 방수기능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방수공구를 사용해서 주어진 구조체의 바닥, 기둥, 파이프 등의 개량 아스팔트 시트를 부착하는 능력을 평가한다고 나와 있는데요. 실제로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면서 기술을 배운 다음에 방수공으로 취업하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합니다. 블루오션 직업이라고는 할 수 없지만 필기시험 없이 실기시험만으로 자격증을 취득하기 때문에 우선 실제 현장에서 돈을 벌면서 일을 배우고 조금 더 전문적인 대우를 받기 위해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향으로 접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 14,500명이나 자격증을 취득했네요. 건설기계 중장비 운전 자격증 중에서는 올해 새로 추가된 로더 운전기능사를 보겠습니다. 필기시험 합격률이 압도적인 1위로 80%가 넘는데요. 그림처럼 생긴 중장비이고요. 주로 건설 현장에서 꼭 필요하고 고속도로, 고속철도, 신공항 건설 등에 많이 사용됩니다. 대규모 정부 정책 사업에 토목, 건설 현장에 많은 인력이 투입되는데요. 실제로 우리나라 전역을 X자로 연결하는 대규모 토목 공사를 비롯해서 전국적으로 새로운 철도, 고속도로, 공항 건설이 많이 예정되어 있어서 코로나 이후에 수요 증가가 전망되는데요. 하지만 로더 기계가 얼마나 많이 생산되느냐에 따라 인력 채용도 결정되기 때문에 실제 자격증 취득자 수에 비해 로더 기계 등록 대수가 적어서 취업이 보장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도 필기시험 합격률이 높고 올해 새롭게 책자에 추가된 종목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새롭게 추가한 이유가 있겠죠. 건설 현장에서 자격증 하나로 일의 강도나 대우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로더 운전기능사뿐만 아니라 중장비 운전 자격증은 비교적 쉽게 취득하지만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 외에 제빵기능사와 미용사 자격증은 중국어와 베트남어로도 시험을 볼 수 있어서 국내 체류 중인 외국인도 시험을 볼 수 있고요. 이번에 새로 추가된 4가지 종목 중에 산업안전 및 위험물 관리 자격증이 3가지입니다. 최근 안전불감증으로 인한 젊은 노동자들의 안타까운 죽음 소식이 연이어 뉴스에 보도됐는데요. 그만큼 나라 전체적으로 안전에 관한 경각심이 생기고 있고 시스템적으로 안전한 작업 환경을 조성하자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6월부터는 위험물 운반 차량 운전자는 반드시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안전교육을 수료해야 하고 위반 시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는데요. 해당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 대표적인 자격증이 바로 위험물 기능사입니다. 앞으로 안전에 대한 관리 감독이 더 강화될 것은 불보듯 확실하기 때문에 위험물 관리 자격증이 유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발간한 2021년 알아두면 유익한 생활 밀착형 국가기술 자격증 PDF 파일을 받고 싶으신 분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